시작됐어요. 물론 이제 십구 일부터 뭐 정식 가운데 지금은 어, 추석 연휴 기간이지만 업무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창수 중앙지검장, 이렇게 에, 삼 트리오. 자, 이분들이 이제 대한민국을 어, 바로 세워야 되는 막중한 어, 역할을 아마 이제 추석이 지나고 나면 이제 거의 전쟁에 가까운 어, 시작이 되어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검사들도요, 적극적으로 재판에 임해야 합니다. 검사들도. 그래야 사법부도 함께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틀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문제가 뭡니까? 지금 이재명, 문재인이, 조국, 황운하 뭐 등등 해서 지금 문제가 엄청 많아요. 그런데 지금 첫 번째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재명이에요. 이재명. 선거법, 그리고 뭐 위증교사, 대장동, 백현동, 뭐 성남에프씨, 정자동 호텔. 지금 또 가장 이게 큰 문제가 뭔지 압니까? 지금 어, 이재명이가 어, 수원지검을 못 가는 이유가 있죠. 전당대회 끝나면 내가 나갈게. 그래서 지금 어, 수원지검에서 아, 아니, 안 와도 돼. 서면조사로 해. 올해도 안 오니까, 네가 말 안 들으니까. 그럼 서면조사해. 그것도 지금 못해요. 빼박이에요, 빼박. 자, 그런데 김혜경이는 나갔어. 안 와도 된댔어. 어? 안 와도 되니까 서면조사해라니까, 아, 기어이 본인이 나온다고? 그렇게 나왔어. 그러면 나왔으면 어떻게 조사에 성실히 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와서는 어떻게 해요? 사진 몇 장 찍고 묵비권. 묵비권은 뭡니까? 죄를 인정하는 거죠. 할 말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응? 할 말이 없다. 자, 그래서 그 재판부도 이제 재밌는 게요. 어, 그 배모 씨, 야, 이제 선고를 하려고 나오라 그랬는데 배모 씨가 뭐 어떠한 이유를 들이대고 어, 출석을 못한다. 불출석. 어, 그러니까 재판부 좋아, 그러면 오케이, 연기하자, 선고. 대신에 금융 내역을 다 제출해. 어, 재판부가 이제 한 수 던져버린 거죠. 그래, 오케이. 자, 금융 내역을 다 배 씨에게 제출해라. 도대체 네 재산이 얼마이며 그 재산에 대한 의혹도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리고 재판부가 그거 한번 보자. 어, 네가 처음 얘기하고 달랐다는 거죠. 검찰에 와서 처음 얘기는 어, 자기가 뭐 그 부분에 유죄를 받고 했는데 지금에 와서는 내가 다 이제 책임을 덮어 쓰겠다. 어, 내 탓이요. 어? 김혜경이의 지시 없이 본인이 알아서 다 하고 그 현금으로 김혜영이가 법카 쓰고 나면 다 줬다. 그러니까 이제 사법부에서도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금융 정보 다 가져와. 자, 이게 큰일 난 거예요. 이제 이재명이가 빼박이에요. 이 법인카드는요, 이거는 이재명이가 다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 뭐 경기도 총무부 뭐 계장이 있을 거고 과장이 있을 거고 뭐 어? 있을 거 아니에요. 국장이 있을 거고. 그게 결국은 어떻게 해요? 이게 도지사 본인한테 사인까지 가야 돼. 결제가 다 결제 라인이 있잖아요. 법인카드가. 응? 법인카드가 매달요. 저도 법인카드를 들고 썼지만 기업도 그 매달 예산 그걸 올려요. 어, 그 다음에 결산 다 해줘야 돼. 영수증 첨부부터 해서 어떠한 내용이고, 어? 다 해야 돼. 예산 처음에 어? 어떤 어떤 썼다. 이제 에비비 같은 경우는 뭐 전체 금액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돼서 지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 예산을 올리고 결제를 다 받습니다. 본사에. 그리고 이제 결산 마무리할 때 전부 선거 영수증 그 어떤 내용인지 그것도 다 적어야 돼요. <laughs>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어? 뭐 행사면 행사, 누구, 어? 점장을 만났으면 점장, 뭐 어디서 만났고 대략 그런 거 다 하고 영수증이 그거는 있지만 금액 그거 다 결산해야 돼요. 어, 결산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도지사는 얼마인지는 몰라도 제가 쓸 수 있는 한도액이 있어. 한도액이 한 달에 쓸 수 있는 한도액, 어? 법인카드도 저는 그래도 뭐 그 금액이 작은 금액이 아니었죠. 어? 그 당시만 해도 어, 금액이 크다고. 그게 이제 나쁜 마음 먹고, 어? 그거 가지고 장난을 칠 수 있어요. 장난을 칠 수 있다니까, 법인카드 가지고. 어? 나쁜 마음을 먹으면 개인적인 사적인, 뭐 집에 샴푸를 사가지고 간다든지 과일을 사가지고 간다든지 그 나쁜 짓 할 수 있다니까요. 엎어서 막. 응? 그래서 이제 제 앞에, 앞에 이런 업무를 보는 분들이 그 비리로 의해서 옷을 벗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 응? 그런 장난을 치면. 그런데 경기도 법인카드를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본, 우리가 그 직접 법인카드를 가지고 해본 우리 입장에 저는 이게 아이고 딱 보이는 거예요. 딱 보이는 거예요. 직원들이 이렇게 써도 결제는 제가 해야 되잖아. 예? 직원들이 결제 각 개인이 법인카드를 쓸 수 있어요. 어? 소장님 오늘 어떤 행사입니다. 이게 좀 나가야 됩니다. 어, 오케이.
그러면 제 위로도 제가 결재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다 연계돼서 올라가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이제 아마 이 법인카드 문제는요, 이재명이가 다른 거는 뭐 이리 빼고 저리 빼고 뭐 여기 핑계대고 저기 핑계대고 어? 거짓말하고 어? 이렇게 해도 이 법인카드는 제가 볼 때는 빼박이에요. 빼박. 그리고 조명현 씨가 결정적인 제보가 다 있잖아요. 조명현 씨. 어? 조명현 씨가 다 본인이 움직였던 그 내용이 뭐 정확한 증거가 다 있잖아. 그리고 배모 씨는 경기도의 총무부에 어디 뭐 일을 한 적이 없는, 이거 뭐 유령 사원이잖아. 유령 사원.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민주당은 이제 재판부 판사들을 압박하는 거예요. 판사들을. 이제 검찰의 손에서 떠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 탄핵하겠다. 야, 이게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면 니들 괜찮겠니? 판사들, 검사들. 이렇게 위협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 생각이 듭니다. 어? 탄핵이 그렇게 쉽게 되나요? 어? 근데 대통령이 탄핵, 탄핵. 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켜봤으니까. 지금은 그때부터 훨씬 유리한 조건이거든. 어? 이 분위기를 잡아 뭔가 하면 될 것 같은 분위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판사들도 어, 본인도 봉급쟁이잖아. 예? 판사들, 검사들 봉급쟁이잖아. 어? 그리고 진급하고 싶잖아. 어? 그러니까 섣불리 내가 결단하지 못하고 법의 중심에서 법대로 판결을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이게 문제라는 거지. 이게. 자, 그래서 조희대, 심우정, 이창수 이렇게 에, 대법원장, 그리고 이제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이들이 이제 정말 국가를 바로 세우겠다는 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법에 따라서 제대로 해야 되고, 제대로 안 하는 검사, 판사들은요, 전부 진짜 옷을 다 벗겨버려야 돼. 이번 참에, 이번 참에. 어? 서울정님, 예, 어서 오세요. 예, 윤은 물러나야 되죠. 물러나면 임기 끝나고 물러나면 되죠. 어. 지금 뭐 물러나 버리면 뭐 이재명이 올릴까요? 그럼 대안이 될까요? 예? 재명이를 올릴까요? 이낙연이를 올릴까요? 아니면 누굴 올릴까요? 예?
하야가 답이라고? 그럼 하야하고 나오면 나라 개판되는데? 괜찮겠어요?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나라 개판돼 버렸잖아요. 진짜 엉망진창돼 버렸잖아요. 나라 거들나 버렸잖아요. 문재인이 들어와가지고, 어? 여론 조작해가지고 김경수 앞세워서, 예? 나라 그만큼의 엉망진창이 되었으면 찢! <laughs> 핑계를 대는 게 아니고, 예? 핑계를 대는 게 아니고 괜찮겠어요? 그래 나라. 예? 뭐 이낙연을 시킬까요? 아니 지금 하면은 지죠. 지금. 예? 선관위한테 지금 업무를 맡겨가지고 뭐 우파가 뭐 대안이 누가 있어요? 우병우가 나온답니까? 아니잖아요. 누가 할까요? 지금 우파의 대안이 누가 있습니까? 김문수 장관이 하겠어요? 지금 어떻게 할까요? 오세훈이 할까요? 예? 대안은 될 수 있으나 현실은 아니잖아요. 아직. 대안은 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예? 김문수 장관이 대안은 될 수 있지만 현실은 아니라는 거죠. 우병우가 나오면 좋죠. 못 나오니까. 못 나오니까. 예. 그리고 우병우든 김문수 장관이든 우파가 되려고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를 다 채워야 되죠. 지금 하야가 된다, 탄핵이 된다, 예. 탄핵이 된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나라가 거들나 버립니다. 나라가. 문제는 국익을 위해서 관점에서 봐야죠. 예? 국익 관점에서. 지금 탄핵이 된다, 하야한다. 왜 하야를 해야 되죠? 어? 일단은 찢뿐만 아니라 재명인뿐만 아니라 지금은 문재인이, 재명이, 조국이, 어? 이 가족들부터 해서 다 정리를 해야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하지 못하면 어, 본인도 당합니다. 이거 해도 당할 수도 있고요. 어, 이것부터 해야 돼요. 이것부터. 사법으로 윤석열 대통령 하야 탄핵이 먼저 아니고 문재인이, 이재명이, 조국이 이들을 법에 심판대에 빨리 올리는 게 우선이라는 거죠. 어, 유빈군 어서 와. 어, 명절 잘 보내. 자, 그래서 어, 우리 서울정림 얘기도 어, 일리는 있지만 일의 수순이 있다는 거예요.
일이 수순이 있다는 거예요. 괜히 우리가 먼저 뭐 하야 했다, 응? 탄핵당했다, 응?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그 길로 끝나는 거예요. 기회도 없어요. 어, 안 돼요. 지금 선관위가 어디 쪽에 발목이 다 잡혀 있는데. 예? <laughs> 자, 크게 보시고 국익적으로 보시기 어, 바랍니다. 할 수 없어요. 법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국민들이 올바로 정신 바짝 차리고요. 압박하고 이 추석 명절 지나고요. 사법부를 못 지키면요. 이 사람들한테 자신감을 주고 우리 우파 국민들이 너희들 정말 지켜주겠다 이런 확신 못 주면요. 끝나는 거예요. 어? 끝난다고. 이게 그냥 쉽사리 되는 줄 압니까? 현장에 나가서 여러분 집회 때도 한번 보세요. 어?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저들은 문제가 생겨도요, 경찰서를 가든 검찰을 가든요, 변호사들 다 대등하고 오는 게 좌파들이에요. 우파들은요, 그런 거 없어요. 문제 생기면 본인이 해결해야 돼요. 여러 가지 전체적으로. 이게 정말 이게 이제 검정 게임에서도 안 돼요, 지금. 어? 자, 그리고 대한민국은 아직은 법치 국가입니다. 법을 안 믿으면 뭘 믿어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해요? 어? 폭력을 믿어요? 뭘 믿어요? 믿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에는요, 극좌는 있어도 극우는 없어요. 극우가 있었다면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왔겠어요? 벌써 정리되었겠지. 극우가 있었더라. 극좌들은 공권력을 향해서 쇠구슬이며 죽창이며, 그거 안 보셨어요? 광화문에서? 어? 바로 공격해버리잖아요. 어? 민노총부터 해서. 극우가 어디 있어요? 극우가. 어? 판검사들이 좌파도 있고요, 우파도 있잖아요. 판검사들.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잖아요. 얼마 전에 이제 그만뒀던 이원석이도 있고, 어, 잔지 운지 헷갈리는 거 있잖아요. 어, 지금 그래 얘기하시면, 어, 윤석열 대통령도 사실 우리 냉정하게 얘기해서 좌에서 왔잖아. 좌에서. 어. 우파에 인물이 없다 보니까 온 거 아니에요. 어? 저도 초창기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주 부정적이에요. 지금도 뭐 딱히 그건 아니지만, 어, 어차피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결심을 좀 해라는 거지. 결심을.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보면서 내가 윤석열을 응원할 수가 있었을까요? 아니었다는 거예요. 응? 하지만 지금은 결심해라는 거지. 어? 좀 반국가 세력 본인 말처럼 정리해달라는 거죠. 정리해야 되고. 어? 반국가 세력들이 누군지 뻔히 알잖아요, 여러분. 어? 반국가 세력들이 대놓고 설치고 다니고 있잖아요. 뭐 국회부터 해서. 어? 이거 이제 싸워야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게, 그러면 누구 편을 들 거냐? 아, 싸우려고 그래도 반국가 세력이라도 얘기하고 건국절 좀 얘기하고 있는데 대통령 하야하라 그러면 누가 하고 누가 할 건데? 지금 그래도 대통령제잖아요, 대한민국은. 아직은 그래도 거부권을 행사하고 버틸 수 있는 게 대통령의 권력이 있기 때문에 버티는 건데, 아, 그걸 하야하고 탄핵당해버리면 뭘로 싸워요? 그냥 냅다 저기다 주는 거지. 예? 생각을 좀 어, 냉정하게 딱 보면서 국익적인 관점에서 봐야죠. 사법부의 좌파 판사들 김동연이 뭐 다 깔아 다 좌파잖아. 그러면 어떡해? 그들을 이겨내야 될 거 아니야. 김명수가 판사들을 어? 우리법 연구에 국제인권법 다 지새끼들을 요소 요소 다 심어놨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응? 뭐요? 찌? 아니 저 서울정님 뭐 시비 걸려고 자꾸 그런 걸 적지 말고요. 어, 방송을 쭉 이렇게 보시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지. 그리고 그 말을 반말을 하시면 안 되죠. 이 유튜브는 혼자 본인 혼자가 아니잖아요. 전체적으로 어, 여러 저 글을 쓰시고 어, 의견을 어, 제시하는 거는 얼마든지 예, 이해를 하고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아, 본인의 그 어떤 생각의 관점이 내가 이것이다 <laughs> 그거는 어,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국민들 다 안 돌아섰어요. 예. 국민들 다 안 돌아섰다니까. 지금도 나가보세요. 이십오만 원 안 준다고 윤석열이 뭐 한다 하는 사람은 허다해요. 이십오만 원 안 준다고. 이재명이가 맞대요. 어, 연세가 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 예? 아, 그래요. 안녕히 가시고요. 명절 잘 보내세요. <laughs> 자, 정말 안타깝게 국민들의 이게 어떤 그 지혜와 민도가 좀 짜증이 나요. 진짜. 어, 이게 작은 단면 보고 자기가 뭐 응원하는 사람, 뭐 예를 들어 그런, 어, 그건 정말 옳지 않아요. 왜 그러냐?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내, 제 개인적인 마음은 진짜 짜증이 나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평정심을 가지고 중심을 잡으려고 생각은 해요. 생각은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아니 지금 대통령을 갖다 하야 탄핵시키면은 뭐 방법 있어요? 그날로 그날로 어떻게 됩니까? 망하는 거지. 어? 좌파에다가 어? 아 진짜 찌재명이가 뭐 어, 대통령 되게 만들자는 거지. 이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게 감정적으로 일을 이렇게 바라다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대통령이라는 권력이 있기 때문에 거부권이라도 행사하고 어? 버텨나 보지. 어? 자기의 뭐 우파의 뭐 지도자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아 버텨나 보지. 시간을 벌어야 될 거 아니요? 예를 들어. 근데 지금 하야해라? 이 좌파들이 좋아하지. 어? 아니 본인이 우파라면서 하야해라. 와 이거 참. 아니 이게 뭐 일이 감정적으로 할 일입니까 이게? 응? 감정적으로 할 일입니까 이게? 그나마 대통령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뭔가 얘기할 수 있고, 대통령 자리를 지켜주니까 김문수 노동부 장관을 갖다가 임명할 수 있는 거고, 예? 김용현 국방부 장관을 임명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 예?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임명할 수 있어요. 예? <laughs> 참, 아, 어, 개인의 의견은 참 존중은 합니다만 본인 생각을 가지고 지금 투표해서 이긴다고요? 국민들이 다 돌아섰다고요? 그럼 여론부터 바로 맞춰야지. 바꿔야지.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이십 퍼센트. 물론 그게 아니라고 해. 우리는 인정 안 해. 대통령 지지율 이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바꿔야지. 그 여론부터 만들어야 돼요. 여론부터. 그거 하려고 추석 명절에 어떻게 사법부를 지켜라. 이런 내용을 얘기를 어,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방법을 하나 둘씩 얘기하잖아요. 응? 방법을. 조희대 대법원장도 하나 둘씩 어, 하고 있잖아. 수원지법의 신진우 판사는 그래도 뚝심을 가지고 하고 있잖아. 그러면 검사도 좌파, 판사도 좌파, 그래, 그랬으면 뭐 해결이 뭐예요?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아직은 우리가 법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 우격다짐으로 기분 가지고 됩니까? 이재명이도 감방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사법부에서 판결이 나야 감방 가는 거지. 응?
어떻게 할 거야? 문재인이 어떻게 할 거야? 조국이 어떻게 할 거야? 뭐 조국이나 황운하는 서로 어 뭐 십이월 달 십일월 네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까 뭐 이러고 있기는 합니다. 가야 가는 거지. 그게 어떻게 사법부에서 결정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조희대 대법원장 재판 좀 빨리 해달라. 어, 이렇게 국민들이 어? 일심동체가 돼서 그 어떤 부분을 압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시월 삼일 개천절이잖아. 개천절. 광화문 광장에라도 나와야죠. 어? 국민들이 다 나와봐. 광화문 광장에 뭐, 뭐, 여기서 하든 저기서 하든 다 나와보라니까, 그러면은. 그게 민심이고 뜻이에요. 국민들이 다 돌아섰다. 누가 돌아섰대요? 주위에서 이재명이 이십오만 원 하고 이재명이 응원하는 사람도 꽤 많은데 그분들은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돈 주는 사람 최고래. 예? 어떡하려고 그래. 예? 자, 이, 이 보니까 내가 가만히 보니까 우파는 우파 안에서 요즘 분열이 돼가지고 다 작살나는 거예요. 한쪽은 윤석열 잘한다, 한쪽은 윤석열 끄집어 내려야 된다, 한쪽은 한동훈이 잘한다, 한쪽은 한동훈이 저거 아니다, 야 떠올랐다 김문수, 야 김문수 원래 좌파에서 왔잖아. 아 우병우, 우병우는 내가 추천해서 제가 추천했는데 안 보이잖아. 활동도 안 하잖아 지금. 어떡하자는 거예요 그래. 어? 우파에 뭐 떠오른 대안이 있고 인물이 팍 있고 이러면 좋겠는데 없다니까요. 짜증나게, 화가 나게. 어? 자, 정리하겠습니다. 명절 전날 어, 이렇게 여러분들 뭐 좋은 의견 주셨고요. 어, 뭐 윤석열 대통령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국익적인 관점에서 봐야죠. 어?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이건 뭐 엉뚱하게 뭐 탄핵을 당하고 저 탄핵하자는데 하야해라. 응? 누구 좋으라고? 누구 좋으라고 하야? 누구 좋으라고? 예? 하야해가지고 선거하면 이깁니까? 못 이기지. 택도 없는 소리하고. 예? 지금 하면 이긴다고요? 누구 좋으라고? 이재명이 좋으라고? 쟤들이요 뭐 난리 났다 그러죠. 경사 났다 그래요. 응? 자, 아, 명절 어, 여러분 잘 보내시고요. 어, 진짜 명절 지나고는 이제 전쟁입니다. 전쟁. 우리의 뭐 최후의 보루가 사법부밖에 더 있어. 우리가 믿을 게. 그렇다고 우리가 총 들고 나가서 뭐 전쟁할 수도 없는 거. 어?
그렇지 않습니까? 사법부를 지키고 사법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그게 국민들, 예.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가 뭐 그렇다고 뭐 무기를 들고 어디 뭐 어? 폭력적으로 할 수 있습니까? 할 사람도 없고 하지도 못하고, 예. 그런 상황인데 괜히 그냥 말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 그 얘기 듣지도 마세요. 어. 못하는 사람들이 입으로는 뭐 다 하더라고. 그러면 안 돼. 예, 그게 아니야. 어, 민주주의 국가는 어떻게 법으로 어, 그렇게 처리할 수밖에 없어요. 뭐 성질내고 싸워보니까 벌금만 물고 어? 내만 손해야. 예? 그렇지 않습니까? 현실은. 근데 엉뚱하게 뭐 자꾸 그렇게 선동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죠. 어, 그래서 어, 명절 지나고 난 다음에는 진짜 사법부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어, 제대로 관심을 가지고 감시하면서.